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대추나무 오복이 계속해서 주고 있고요. 어, 여기는 어, 참깨, 그리고 참깨 옆으로 음, 방울토마토 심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오복이 시비하고 있고요. 저희는 다 이거 손으로 뽑습니다. 저는 많이 안 하는데 어머니께서 어, 어, 많이 뽑아주시고 계시고요. 그냥 흔한 농가, 어, 지금 시골의 농가입니다. 어, 시골의 농가이고, 어, 처음에 청양 대리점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어, 오복이 대전세종 충남의 그 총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어, 처음으로 어, 아, 이렇게 보이죠? 네, 어떠셨나요? 어, 제가 이제 그 총판 일을 하면서 어, 전화도 많이 받고, 그리고 농약사별로, 어, 지역의 농약사별로 어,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많이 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배우는 점도 많고요. 제가 몰랐던 사실을 어, 깨우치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어, 일반, 일반 농약 회사와는 다르게 다 저는 직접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그 결과치를 보고 그 판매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좀 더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아, 이 제품 정말 좋은 제품이구나. 예. 이제 어, 어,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오복이를 사용을 해본 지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많은 분들께서 아직 오복이의 효과를 제대로 체험을 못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좀 안쓰러, 아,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좀 어떠한 계기가 있으면 그 오복이를 좀 제대로 사용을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